하나, 둘, 셋! 하나, 둘, 셋! 하나, 둘,
보람튜브.
꿀벌 왕국 허니올림픽을 시작하겠습니다. 다 앞으로 나와주세요.
우승 상금은 아카시아 벌꿀입니다. 민들레 체험팀의 하야와
Every little party bee is coming down to me. My friend Bill is joining me, he's such a joyous sight.
그러면 막강한 우승 후보 바이올렛이 이끄는 꿀벌 왕국 드림팀 나와주세요.
허니올림픽의 주인공은 나야, 나? 나야, 나? 내가 주인공이지. 내가 이거 꿀벌을 다 차지할 거야.
자, 우승팀에게만 줄 수 있습니다.
맛있겠다. 내가 우승할 거야.
네, 말.
아,
꿀벌이야 뭐야?
괴롭히지 마.
개구리야?
첫 번째 시합은 비행 시합입니다.
허니콤은 내 차지야.
안녕.
아, 뭐야, 먼저 출발하는 게 어디 있어? 아, 에, 에, 그래도 내가 빠르지? 내가 먼저 갈 거야. 아, 에, 에, 거기서 내가 먼저 갈 거야. 아, 내가 일 등이지. 내가 먼저. 아, 안 돼. 아, 어떡해. 아, 왜 물폭, 아, 물폭탄이다, 물폭탄. 아, 왜 물폭탄을 나한테만 쏴? 아, 난 잘 피하지.
맛있겠다.
꽃이다. 내가 이길 거야.
마야팀 승리!
우리 팀이 이겼다.
아, 또 졌어. 어떡해.
그러면 두 번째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나 까마귀 친구들.
보람아, 두 번째 게임도 화이팅! 우리가 이길 거야. 응원해주세요, 얘들아. 나 응원해.
이번 게임은 진짜 음식 대 젤리 음식! 진짜 음식을 많이 맞춘 사람이 이기는 게임! 가위바위보!
어? 내가 이겼다! 나 이거, 이게 진짜 음식 같아, 이게. 이게 진짜 음식.
진짜 음식이 나와야 이기는 겁니다. 하나, 둘, 셋!
아, 이게 뭐야!
우와!
이게 뭐야!
어머, 이거 뭐예요? 젤리네. 어, 이거 진짜 와플이고 젤리 와플이잖아.
이 젤리 와플 뭐야, 이게.
<laughs>
어, 젤리, 젤리.
민들레 초원팀 승!
예! 보람이 화이팅!
어, 어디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. 이건 아니야. 이거다, 이거. <laughs> 이게 진짜 음식이지.
자, 하나, 둘, 셋!
아, 이게 뭐야?
어, 맛있는 옥수수다. 어디?
옥수수 냄새나. 옥수수 이것도. 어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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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젤리잖아, 이것도.
하나, 둘,
아, 진짜 딸기. 예! 오, 딸기 나도 내가 이겼어.
딸기다!
딸기다, 진짜 딸기.
우와!
젤리, 젤리!
진짜 딸기.
젤리! 이게 딸기지?
이것도 딸기거든? 어디? 왕딸기.
Oh no.
아니, 젤리야, 젤리! 음, 또 졌어.
음식 대 젤리는 초원팀의 승리!
두고 봐.
빠밤.
다음번에는 내가 이길 거야. 다음번. 다음 경기 얼른 해요. 다음 경기는 내가 이길 거야.
마지막 경기는 댄스 시합입니다. 마야춤을 가장 잘 따라하는 팀이 승리하는 겁니다.
내가 더 잘 따라하지? 아, 이렇게 따라하면 되나? 아, 어, 어, 연습 좀 해봐야지.
첫 번째는 마야팀 나오세요, 마야팀.
Making a movie, making a movie, making a movie, making a movie.
이번에는 드림팀.
어, 내가 더 잘 따라하지? <laughs>
Making a movie,
Making a movie, making a movie, making a movie.
이번엔 댄스 우승팀은 그러면 다시 꿀벌나라로 띠로롱. 자, 여기 허니 올림픽의 최종 우승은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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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민들레 초원팀!
브라보, 브라보! 나 지다니.
내가 이겼어, 마야야.
우승 상금으로 일 년 먹을 수 있는 벌꿀입니다.
예.
아, 이거 꿀 나 되게 좋아하는데.
나 이제 갈게.
아, 어디가 같이 놀자.
나를 보고 싶으면 이월 일일날 나 극장에서 만나.
어, 마야. 이대로 질 순 없어. 이월 일일 날은 꼭 이길 거야.
허니 올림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우승팀에겐 허니컵이 수여되죠.
신난다.
피고 날 실망시키지 마.
전세계 베스트셀러 원작 마야가 돌아왔다.
쟤 정말 불쌍하다. 우린 할 수 있어.
뭐야, 너 설마?
허니 올림픽에 나온 걸 후회하게 만들어 주겠어.
꿀벌 왕국 최대 빅매치
승부는 아직이야. 끝까지 함께하는 거야.
마야 투 이월 일일 전세계 최초 개봉.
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. 뿌이뿌이.